안녕하세요. 옥시즌 스포츠 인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11월 초순 대전 소재의 퍼블릭 헬스장에 설치한 자료 영상입니다. 우선 영상 화면이 밝지 못한 점 대단히 사과 인사드립니다. 영상 자료를 편집하는 과정에서 편집의 일시적 오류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우선 자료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퍼블릭 헬스장 규모에 적합한 각종 머신류와 프리 웨이트 그리고 기타 유산소 기구가 적절하게 잘 배치되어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은 헬스장입니다. 규모는 그다지 크지 않아도 운동 마니아층에서 필요한 기구들은 전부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당사에서는 앞으로도 헬스장 규모의 대형, 소형, 그리고 각종 평수에 적합한 PT샵에 실질적으로 설치하는 현실감 있는 영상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시켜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서울뿐만 아니고 대전, 부산, 대구, 기타 지방 중소도시를 총망라하여 지속적으로 자료들을 올려드려서 같이 정보들을 공유하고 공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당시에 설치한 자료들은 미래 창업을 희망하시는 관장님들에게는 자기가 희망하는 평수에 기구 몇 대를 어떤 기구들을 배치할 수 있을지 실질적으로 화면을 통해서 참고가 될 수 있는 자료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또 기존의 관장님들에게는 본 자료를 통해서 기구 교체 시 기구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는지 하는 것도 타사 관장님들이 센터를 오픈하면서 설치하는 최신의 영상들을 참고해서 재배치라든가 기구의 재교체라든가 등등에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자료로 상당히 활용 가치가 높을 것이라 판단합니다. 좀 더 다양하고 현실감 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화질이 좋지 못한 점 아울러 정중히 사과 인사드리면서 더 좋은 영상과 화면으로 인사드릴 것을 다짐하면서 이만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